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을 지펴줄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힘들고 지치는 순간을 맞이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한 줄기 빛, 바로 힘이 되는 말이 있다는 것을요. 첫 번째 명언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늘뿐이다. 이 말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루타르크가 남긴 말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여 현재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하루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과정에서 작은 성취를 경험하며 자신감을 키워나가세요. 오늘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내일은 분명 더 밝게 빛날 거예요. 두 번째 명언입니다. 길을 잃는다는 것은 새로운 길을 찾을 기회이기도 하다. 이 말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때로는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새로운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길을 잃는 순간 당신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명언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묵묵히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작은 빛, 희망의 씨앗을 발견하고 그것을 키워나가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결국 빛을 발하고 어둠 속에서도 밝게 빛나는 별처럼 여러분의 존재는 세상을 밝힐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여러분에게 희망을 전달하는 이 순간에도 때로는 두려움과 불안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말을 전하며 저 또한 용기를 얻습니다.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저에게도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응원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이제 이 명언들을 가슴속에 새기고 힘든 순간마다 꺼내어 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당신의 꿈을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세요. 당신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